옛날에는 깎지 못했던 좀 각막이 얇거나 고도근시 경우에도 요즘은 각막 강화술이라고 해서 강, 수술 뒤에 각막을 특수 약물 처리해서 좀 강화해서 각막 확장증 같은 걸 좀 예방하면서 라섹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옛날에는 안내렌즈 삽입술밖에 못하던 환자들에서 또 이제 라섹을 많이 이제 각막 강화술까지 하면은 라섹을 많이 할 수 있게 돼 있고요. 그러면 안내 삽입술은 언제 하느냐? 각막이 이제 도수가 너무 높아서 깎을 수 없거나, 혹은 이제 원추 각막을 해서 각막이 정상적인 형태가 아니고 좀 일그러져서 레이저로 깎으면 좀 안 되는 각막이 있어요. 그 외에 이제 아벨리노라고 이제 각막을 이제 유전자 혼탁증 그런 경우에는 각막을 레이저로 건드려 놓으면 더 심해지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렌즈 삽입술을 하게 됩니다. 옛날에는 렌즈 삽입술도 많이 했는데 요즘은 각막 강화술을 이용한 라섹으로도 이제 고도근시도 웬만큼 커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각막 강화술을 이용한 라섹을 많이 하는 추세고, 저희 삼성안과에서 특히 갖고 있는 멜 구공구 레이저는 고도근시에서 딴 레이저보다 이십 퍼센트 정도 덜 깎습니다. 그러니까 덜 깎고 각막 강화술까지 하면은, 어, 다른 안과에서 조금 어렵다고 했다든지 옛날엔 수술 못한다는 그런 경우에도 라섹을 많이 할 수 있거든요. 개인적으로는 라섹을 할 수 있으면 제일 좋고, 이제 빠른 회복을 원하면 라식을 하시면 되고, 어쨌든 뭐 각막 형태가 문제가 있고 너무 얇다든지 혹은 너무 도수가 높다든지 하는 경우에는 렌즈 삽입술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삼성안과는 세 가지 수술 다 하고 있고요. 어떤 경우에든지 안전 위주로 안전하게 환자를 저희 가족처럼 생각해서 수술하고 있습니다. 입시가 끝나고 겨울이 되면 그동안 쓰고 있던 두꺼운 안경을 벗고 라식, 라섹이나 눈이 나쁜 경우 안내렌즈 삽입술을 하고 싶어 하는데 그 차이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 수술 다 근시나 난시가 있는 환자에서 초점이 망막에 맺히지 않아서 이렇게 번져 보이는 거를 각막을 안경 도수만큼 깎아서 안경 벗고도 안경 쓴 효과를 내주는 수술이고, 라식이 있고 라섹이 있고 눈이 많이 나쁜 경우에 안내렌즈 삽입술이라는 조금씩 그 적응증이 다릅니다. 일반적으로 라식은 각막 절편을 열고 레이저로 이제 안경 도수만큼 각막을 깎아주고 다시 각막 절편 뚜껑을 덮어주는 방식이라서 회복이 굉장히 빠르고 통증도 없는 대신에 이거는 각막 두께가 충분해야 되고요. 각막이 조금 뭐 문제가 있다든지 형태가 문제가 얇다든지 하면 라식을 못하고 라섹으로 가야 됩니다. 라섹은 각막 상피 맨 위에 얇은 각막 그 껍질만 살짝 벗겨내고 밑에 이제 각막을 레이저로 이제 그 안경 도수만큼 깎아서 안경 쓴 효과를 내주는 건데, 위에 이제 라식은 각막 절편의 두께가 백삼십 마이크론 정도 필요하거든요. 근데 라섹은 두께가 필요 없기 때문에 각막 전층을 대상으로 이제 다 깎을 수가 있어서 고도근시라든지 고도난시라든지 각막이 좀 얇은 경우에도 가능하고요.